자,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입니다. 자, 어제는 우리가 에스피지 구만 사천구백 원까지 치솟으며 사실상 십만 원을 눈앞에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어떤 흐름들 조금은 아쉽지만 오늘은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어제 시장을 집어삼키는 장대 양봉을 모두들 목격하셨죠. 말 그대로 사실상의 신고가를 경신할 수 있는 구간을 바로 목전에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현재는 조금은 전일보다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일종의 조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마이너스권의 파란불에 흔들리고 계십니까? 자, 어제 하루에만 거래대금 오천억 원대 이상이 터지면서 기관이 계속적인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의 매도가 있지만 계속적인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저점을 높여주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상단 저항을 소화하는 건강한 눌림, 이 구간을 절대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자, 주식은 일직선으로 가지 않습니다. 자, 숨을 골라야 더 높이 뜰 수 있습니다. 자, 지능은 복제가 쉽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하지만 그 지능을 현실에서 구현할 물리적인 육체는 복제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 에스피지 그리고 그 외 수많은 로봇 관련 종목군들, 자, 조정 중임에도 자, 프로그램 매도가 살짝 나오긴 있지만 이 수급이 엇갈린다 또는 추세가 꺾였다라는 생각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왜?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수익률 백 퍼센트, 백이십, 백오십 퍼센트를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떻게 짚고 넘어가야 될지 하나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장 여러 가지 구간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화비전, 제가 정보방에서도 안내드린 종목이에요. 자, 정보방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자, 한화비전을 물량을 모아갑시다. 자, 지금 한화비전이 십 퍼센트 넘게 급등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현재 시점에서 한화그룹주들이 정말 정말 아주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기는 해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자, 이 종목 말 그대로 사실상의 신고가를 바닥권에서 내 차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이어가고 있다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자, 에스피지는 어떻다? 자, 차세대 로봇 구동 모듈이죠. 에스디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본격 양산을 공식화했다. 자, 통합형 구조입니다. 전기 모터, 인코더, 컨트롤러와 정밀 감속기를 하나의 유닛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와 관련된 부품들이 이와 같은 휴머노이드에 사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품 간의 유격을 최소화하고 응답 속도를 최대한 높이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그리고 경량화도 역시 해내고 있죠. 자, 기존 구동 시스템 대비 무게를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이고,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자기 무게를 버티는 것 자체가 큰 에너지 소모인데 이 경량화는 곧 로봇의 가동 시간을 비약적으로 늘릴 수 있는 핵심적인 지표다. 그리고 초기 생산 목표 연간 오천 대, 이는 국내 로봇 얼라이언스 및 글로벌 오이엠 업체의 선주문 수요에 즉각 대응하기 위한 실전 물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성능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다섯 손가락을 정교한 감각이 필요한 이런 어떤 부품들이 필요한데 이 액추에이터 비용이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작업용 로봇은 관절 부품 비중이 오십 퍼센트까지 상승하기도 해요. 즉 완제품 업체보다 핵심 관절 솔루션을 준 에스피지 같은 기업이 영업이익률이 훨씬, 레버리지가 훨씬 더 강력하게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자, 독일의 기계거인 셰플러는 휴머노이드용 통합 액추에이터 시장 진출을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엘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에스피지는 전기모터, 인코더, 컨트롤러, 그리고 이 단 유성 기어 박스를 단일 유닛으로 통합을 해버렸어요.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뉴라 로보틱스라고 수천 대 규모의 로봇 계약을 또 체결하고 부품을 공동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 셰플러와 같은 거대 기업, 자, 이 등장 자체가 에스피지에겐 상당히 위협인 동시에 파이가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자, 셰플러는 이제 막 제품을 선보인 단계라면 에스피지는 이미 상반기 양산 라인을 확정하고 실질적인 출하를 준비하고 있죠. 자, 선제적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피지는 하모닉, 사이클로이드, 유성형 등 세 가지 정밀 감속기 기술을 모두 완전 국산화한 유일한 기업입니다. 셰플러, 즉 독일 기업인 이 셰플러의 진입은 오히려 에스피지의 기술력이 글로벌 표준에 부합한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한국 정부 주도로 엘지전자, 두산로보틱스 등 천삼백 개 기업이 참여하는 휴머노이드 얼라이언스, 제가 말씀드렸죠. 본격 출범이다. 자, 그러면 이 구간 내에서 이천이십구 년까지 연간 천 대 이상의 휴머노이드 양산 체계를 구축하고 부품 표준화와 플랫폼 호환성을 강화한다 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왔어요. 에스피지는 이 얼라이언스 drivetrain 및 액추에이터의 핵심 공급처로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현대차는 어떻습니까? 자회사 에이치디 현대로보틱스 한국 아이피오 추진하고 있죠. 로봇 플랫폼 회사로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현대차 그룹은 대다수가 목표가를 급상향하고 있어요. 자, 유진투자증권은 현대차 목표가를 육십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자, 아틀라스 완전 전동화된 차세대 아틀라스는 이천이십팔 년 기준 조지아 메타플랜트의 연간 삼만 대 정도를 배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이런 어떤 중요한 시점에서 자, 조정 흐름에 흔들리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계속적으로 스마트 팩토리, 휴머노이드 더 많은 소식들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자, 에스피지 주가는 이제 막 박스권 상단을 뚫어내고 새로운 레벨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상반기 에스디디 양산 데이터가 실적으로 찍히고 현대차 로봇 아이피오가 가시화되는 순간 지금의 주가는 다시는 확인할 수 없는 역사적 지짐이 될 것입니다. 자, 에스피지의 실시간 매수 타점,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 로보틱스 아이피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압도적인 수익을 함께 이뤄가고 있어요. 자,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이것 하나하나를 그대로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큐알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앱 실행하셔서 갖다 대시면 바로 무료 정보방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공짜입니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 터치하시면 마찬가지로 무료 정보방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준다고 해도 안 받습니다. 무료로 공짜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무엇을 거래해야 될지, 어떤 종목에 집중해야 될지, 자, 장전에 장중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무엇이 주도주인지 하나씩 다 짚어드리면서 구체적인 투자 전략까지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영상 이렇게 보시면 영상 하단부에도 링크가 있습니다. 이렇게 더보기란에 링크, 그리고 고정 댓글에 링크 확인하시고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 자, 오른쪽 하단에 큐알코드를 통해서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자, 내일 아침 뵐게요. 감사합니다.